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일본에서 RPG 메이커로 만든 오픈소스 호러게임 아오오니. 이 아오오니를 배경으로 만든 애니메이션이 1월 4일에 개봉하는데요. 벌써부터 보고 싶어서 두근거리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위해 제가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. 김 기자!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초자연적 현상을 찾기 위해 모인 민속학 연구부 학생들.
つけられた のは提灯の萌え。青鬼はも ともとはネッ トで発表されたフリ ーのホラーゲームなんだけど、徐々に人気が出て、 じゃん。
그러던 중 아오오니 게임의 잔혹한 설화를 발견하곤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게임 제작자에게 메일을 보냅니다. 다음날 답장이 오고 진실에 한 발자국 더 다가서게 되죠.
私、 青鬼が好きだったから。
그럼에도 만족하지 않고 연구 이어가는 똥멍청한 학생 두 명은 학교 지하실에 몰래 잠입합니다. 그곳에는 보기만 해도 불길한 잠겨진 철장. 그 철장을 건드는 순간 한 마리의 참치 마냥 무언가가 깨어납니다. 대본을 보고 있긴 한 거죠? 다음날 아침 급하게 부장에게 연락이 옵니다. 바로 아오오니 제작자가 자살했다는 이야기죠.
青鬼の作者の方が。
그리고 그날 밤 지하실에서 느꼈던 불길한 감정을 똥 싸던 여자 주인공도 느끼게 되죠. 뒤에서 불안함을 느껴 뒤를 돌아본 순간 뒤! 뒤 봐! 뒤! 난 몰라! 모르면 제발 닥쳐. <laughs> 나 잘려. 사람이 죽어 불안함을 느끼는 그때! 죽었던 여학생의 목소리가 도움을 요청합니다. 빨리 열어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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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막아 막아! 네 입이나 막아. 숨 쉬지 마. 숨 쉬지 마. 숨 쉬지 마! 좆됐다. 잠깐! 네이버에 아오니를 검색한 뒤 보고 싶어요 버튼을 클릭하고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문화상품권과 아오오니 예매권을 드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?